자, 이렇게 해서 박스로.
자, 여러분, 자, 한번 보시죠. 이거 지금 고구마를 삶았는데요. 아, 쪄, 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쫙 한번. 이야, 이게 이렇게 분이 나면서 쫀득쫀득하고 맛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하루까?
하루가.
어우, 방, 고구마 정말 맛있네요, 이거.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행마루 농원입니다. 자, 오늘 자 고구마를 저희가 요번에 수확을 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고구마가 정말 잘 됐습니다, 여러분. 고구마가 잘 돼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박스 작업을 할 건데요. 여러분 그걸 아셔야 됩니다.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캐게 되면 저 그 보시면 농부님 이게 지금 종자가 뭐죠? 밤고구마인가요? 호박고구마인가요? 뭔가요?
하, 여기 방고구 하루가인데 하루가 방고구마라고 봐야죠 뭐. 네, 종자가 있어요.
하루과라는 저, 저 종자가 있나요?
네네.
아, 다 하루과라는 종자를 심었나요?
네, 다 하루.
근데 고구마가 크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이게 저기 크기가 다른 게 좀 차이가 뭐죠? 뭐 때문이죠?
아, 거름 탓이죠 뭐.
아, 토질에 문제가 있다.
토질에.
근데 고구마는 보통 물 빠짐이 좋아야 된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수분이 있는 곳에서는 고구마가 잘 썩기도 하고 잎만 무성하고 두세 개 정도밖에 안 달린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고구마가 물 빠짐이 일단 좋아야 되는데 보통 마사 땅에서 많이 하는데 그때 캐기도 좋고, 그리고 이게 고구마가 물 빠짐이 안 좋으면 안에 힘줄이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힘줄이 생겨서 먹었을 때 그 힘줄이 씹히는 저기 아주 맛도 없지 없고 또 힘줄이 있어갖고 이제 미각도 많이 떨어진다 그러던데, 이거 보면 땅콩이랑 막 섞였는데 일단은 여러분 그래서 고구마가 지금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지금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 고구마 같은 경우에는 캐고 나면은 축축하거나 특히 올해는 비가 또 많이 왔어요. 그래갖고 지금 저기 썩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거든요. 주변에서 보면은. 그래서 가을 장마가 또 뭐 평상시보다 훨씬 많이 왔잖아요. 그 저게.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냐면 비가 안 올 때 땅이 말랐을 때 캐긴 캤는데 이거를 어, 큐어링이라는 걸 시켜야 됩니다. 큐어링이 뭐냐면 이제 고구마를 캐고 나면 보시면 이렇게 상처 같은 게 생겨요. 상처나 아니면 이렇게 축축한 게 묻어 있단 말이에요, 고구마에. 그러면 이거를 저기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이제 방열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널어 놓는 거죠. 널어 놓고 이거를 그 어느 일정 시기가 지난 뒤에 되면 이게 상처가 아물거든요. 유압 조직이 아문다 그러는데 상처가 아물면 이제 당도도 높아지고 그리고 보관 기간도 길어지고 나중에 이걸 가지고 이제 고구마 싹 내 가지고 심을 때 싹도 더 잘 올라오게끔 만든답니다. 그래서 보통 이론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맞춰주시면 좋아요. 이제 고구마 뭐 십만 평 이상씩 하시는 분들 이런 방법을 쓰시는데, 이 curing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널어 놓을 수 있는 그 창고 같은 게 큰 창고가 있어요. 습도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거. 그래서 보통의 그분들은 삼십삼에서 삼십오 도씨 고온, 그리고 상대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 그 고온 다습한 환경에서 이거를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큐어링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공기 환, 환구통이 있어가지고 공기 순환도 시켜주면서 이거를 말리면서 널어 놓습니다. 그러면 고구마가 자연적으로 이게 지금 농부님 이거 며칠 정도 널어 놓은 거죠?
십오 일.
십오 일 널어놨죠. 이렇게 말라, 마르면서 이게 유압 조직이 생겨서 아물거든요. 이렇게 저절로 아물어요. 그리고 당도가 높아집니다. 이렇게 되면.
맞아요. 엄청 팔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한번 쪄 먹어보면 되게 단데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그래서 이 curing 같은 경우에는 뭐냐면 정의는 그겁니다. 상처난 부위에 병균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수확한 고구마를 고온 다습한 조건에서 보관해서 방열시킵니다. 그러니까 널어놓으면은 이게 상처의 유압조직, 그러니까 이게 아물어가지고 이제 유압조직이 형성, 그러니까 아물도록 촉진해주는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보통 이걸 이제 대학교 뭐 이렇게 농과대 그 교재 보면은 뭐 curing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그래서 보통 이거를 사, 오일간 이렇게 삼십에서 삼십삼 도씨 상대 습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로 해가지고 고구마 많이 농사 한 십만 평 이상 지으시는 분들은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방열을 시켜서 큐어링을 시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사, 오일간 방열을 시킨 다음에 이제 저장이 들어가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그걸 아세요. 될 수 있으면 사, 오일은 맞는데 박스 작업은 될 수 있으면 한 십오 일, 십 일에서 늦 기르면 한 십오 일 이후에 작업을 하세요. 왜냐면 이게 고구마가 수확하면 이제 말 그대로 옥수수도 마찬가지지만 호흡작용이라는 걸 해요.
작은 거 있으면 담어. 요거 담어.
호흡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호흡이 칠 일에서 한 십 일 정도는 이제 높-, 높게 유지되다가 이제 차츰 이제 감소해가지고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후에는 호흡이 안정된다고 그래요.
아유, 이거는 아니, 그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큐어링을 하면 사, 오 일 정도 큐어링하고 이제 널어 놓는데, 너무 널어놓으면 혹시라도 저 이상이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컨테이너 박스에다가 일단은 방열을 시켜놔요. 다만 그, 그 박스, 박스 작업을 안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십 일에서 십오 일간 예비 저장이라는 걸 시켜놔요. 예비 저장. 이런 식으로 예비 저장을 시켜놨다가 이제 그 이후에 십 일에서 십오 일 이후에 박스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박스 작업을 할 거냐면 잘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고구마는 뭐 쪄서도 맛있지만 군고구마 해 드셔도 되고 에어프라이어 있으시면 그걸로 구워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여러분. 뭐 빠르게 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 이렇게 하면 이제 단맛도 올라오고 저장성도 좋아지는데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일단은 그래갖고 보통 가정집에서는 방 안에 두기도 하고 베란다에 두기도 하는데, 이제 도시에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베란다가 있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보관 온도거든요, 여러분. 일단은 가정집에서는 curing, 그러니까 이거 상처를 아물게 하고 이렇게 널어놓는 거 어디서 하느냐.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하우스 있잖아요. 비닐하우스 양건장 있잖아요. 거기다가 쫙 펼쳐놓고서 사, 오일간 방열해서 말린 다음에 뭐 물론 이제 온도 삼십에서 삼십삼 도씨, 상대습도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유지하면 좋죠. 근데 그런 기계나 그런 게 없잖아요, 대형 창고가. 그래서 하우스에 널어놓기만 해도 이 curing 효과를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우스에서 사, 오일 널어놓은 다음에 다시 이렇게 공기 잘 통하는 이제 콘티 박스 있잖아요. 컨테이너, 이거, 이거 뭐야, 사과 상자나 뭐 이런 박스에다가 담아가지고 예비 저장을 총 합해서 십 일에서 십오 일 정도 합니다. 해놓은 다음에 이제 박스 작업을 할 건데, 그 이렇게 할 건데 잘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하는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요게 고구마를 이제 가정집에서는 curing을 베란다 있잖아요. 베란다에 신문지를 깔고서 이제 쫙 펴서 널어 놓으세요. 그래갖고 사, 오일 정도 이렇게 널어 놓으셔가지고 이제 curing 시켜가지고 한 십 일에서 십오 일 있다가 박스 작업, 저렇게 박스 작업해서 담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관은 어떻게 하느냐. 이게 이십 도가 넘어가면 고구마는 싹이 나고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를 입어서 얼어요. 중요한 건 뭐냐, 가장 좋은 온도는 십삼 도에서 십오 도씨입니다.
야, 너는 너
근데 이게 지금 방안 온도가 대부분 이십 도 넘어갈 경우도 있거든요. 이십오 도, 이십삼, 이십육 도. 그렇기 때문에 그 방 안에서 이거 지금 그 온도를 적정 유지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추천해 드리는 건 십삼에서 십오 도씨 상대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렇게 하면 일 년이 가도 멀쩡해요. 내년도 삼월 달이 돼도 그대로 맛있는 고구마를 즐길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십삼에서 십오 도씨 상대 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에서 이 큐어링한 고구마 십에서 십오 일 정도 이제 예비 저장 후에 한 고구마를 신문지 깔고 담아서 신문지를 덮고 다시 이렇게 박스 포장해가지고 이제 방, <laughs> 방 안에 두는데, 다만 주의해야 될 게 이게 십오 도 이상 이십 도가 넘어가면 싹이 나요, 여러분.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뭐 온도계 하나 준비하시면 좋고, 아니면 빈방 같은 데 있으면 그렇게 딱 온도를 맞춰가지고 가끔씩 그 환기 좀 살짝씩 시켜주시면서 이제 보관을 하시면 되고, 근데 베란다 같은 경우에 주의해야 될 게 십 도 이하로 넘어가면 이게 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약간 이제 온도 온기가 있으면서 십삼, 십이삼에서 십오 도씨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온도에서 보관하시면 여러분 이게 맛있는 이제 고구마를 내년도까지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루카라는 고구마라는데 내가 이 제품은 잘 모르지만 올해 처음 재배해봤거든요. 근데 고구마가 너무 잘 됐어요. 그리고 우리 보통 멧돼지가 와가지고 막 많이 피해가 많거든요. 근데 올해는 도로 깔아서 그런지 멧돼지 피해도 없고, 이렇게 캐다가 보면 이렇게 찍힌 게 있어요. 근데 이런 게 이제 큐어링을 시키면 아무는 거거든요, 여러분. 보통 이제 마사 땅에다 하면 고구마 깨끗한데 저희가 다 마르긴 말랐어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보관해서 자 저거 할 거고, 그래서 보통 이제 많이 하시는 분들은 자동 조절되는 온도 습도 자동 조절되는 대형 저온 저장고가 있어요. 그렇게 하거나 정말 소량으로 도시에서 하시는 분들은 큐어링이 다 된 이제 고구마를 가지고 이제 고구마 보관할 때 일단 박스는 어, 주변에 어, 구멍을 일단 다 뚫어줘요. 이렇게 여러분 뭐 이거나 이걸로 뚫어줘도 되고 다 최대한 여기도 뚫어주고 뭐 이걸로 뚫어주셔도 되고 뭐 볼펜이나 아니면 통풍이나 어 저기 온도, 그러니까 습도, 온도 그리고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제 통풍이 잘 되도록 하는 게 굉장히 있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이제 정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뚫어줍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예, 오늘 간략하게 설명드린 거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이렇게 뚫어줍니다. 구멍을 통풍이 잘 되게. 물론 고구마 통풍이 뭐 양쪽으로 뚫어진 걸로 사셔도 되는데 보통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어디 있어? 예, 여러분 이렇게 이런 게 있거든요. 뭐 이쑤시개나 뭐 이렇게 좀 큰 요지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에 뚫고 이쪽에도 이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예, 이쪽 측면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뚫어줍니다. 예, 옆에 이렇게 박스는 이런 식으로 자유롭게 뚫어서 통풍이 잘 되도록 준비를 해줍니다, 여러분. 이렇게 뒤, 뒤편에도 마찬가지로 예, 이렇게 사방을 다 뚫은 다음에 요거 하실 때 신문지를 고구마를 담을 때 지그재그로 담아줄 거거든요. 이렇게 담고 그리고 신문지를 한 장 얹어요. 이렇게 얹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담습니다. 그럼 요, 이 뒤 밑에도 한쪽 귀퉁이에 이렇게 약간 좀 품이 많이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 뭐 고구마 하나 한 박스 뭐 얼마나 먹는데 이게 좀 너무 오래 걸리고 성가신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하실 때 옛날에 분들은 그냥 다 쏟아서 담기도 하셨거든요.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상처가 날 수도 있고 아무래도 오래 보관을 못 하니까 이건 뭐 그냥 뭐 스탠다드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담아 놓고 다시 신문지로 겹겹이. 그러니까 보통 이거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신문지를 다 싸시기도 하는데 이렇게 신문지를 완전히 다 싸가지고 넣기도 하시는데 이렇게 해야 되면 오히려 통풍이 더 안 돼요. 이게 습기에는 좋지만 신문지가 오히려 통풍이 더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통풍이 어느 정도 좀 될 수 있게 이렇게 열릴 수 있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쌓아줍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쌓고, 이게 지그재그로 쌓는 이유는 일단 고구마가 상처에 취약하기 때문에 상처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고, 어, 두 번째로는 신문지 같은 경우에는 습기를 좀 빨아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상처 예방에도 좀 도움이 되고, 예, 신문지가, 예, 그래서 그 신문지를 양 겹겹이 그냥 지그재그로 깔아줍니다, 여러분.
예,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다시 신문지를 이런 식으로 예, 쌓고 다시 지그재그로 고구마를 놓고 이렇게 옆에다가 보관하신 다음에 여러분, 어, 고구마를 보통 아파트나 대도시 같은 경우에는 앞베란다, 뒷베란다에 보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앞베란다는 일단 직사광선을 피해서 보관해야 되거든요. 그럼 앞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햇볕이 드니까 해당 사항이 없고, 그리고 뒷베란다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추울 수가 있어요. 이게 구 도 이하로 내려가니까 십 도 이하로 내려가면 얼어가지고 퍽 내려앉거든요. 주저앉아요. 그럼 냉해를 입어가지고 얼어. 그럼 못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베란다도 구 도 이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적합하지 않고, 그러면 보통 사람이 사는 방에다가 보관하시거든요. 근데 방 안에 온도를 생각해 보시면 잠을 자는 공간은 아무리 이제 안 사는 경우에 상관이 없어요. 빈 방일 경우에 보일러를 꺼놨을 경우에 상관이 없는데 안 사는 경우에는 십칠 도 이상으로는 무조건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 고구마 적정 보관 온도가 십삼 도씨에서 십오 도씨, 습도 구십 퍼센트, 상대습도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그렇게 돼버리면 십칠 도 이상 넘어가면 고구마가 싹이 날 확률이 백 퍼센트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보통 십칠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 거의 싹이 일단 날 가능성이 있다 보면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럼 사람이 살고 있는 방도 적합하지 않고, 그럼 어디가 적합하느냐? 우리네 저기 아파트에 보면은 신발 벗고 들어가는 신발장 있죠. 신발장 아래에다가 혹시 바닥에 놓으실 수 있으면 놓으시고, 신발장이 선반 형식으로 돼 있다 싶으면 그 신발장 있잖아요. 그, 그, 그 신발장 위에다가, 어, 신발장 위에다가 선반에다가 보관하신던가요? 그래도 신발장이 없다, 여의치가 않다 싶으시면 싱크대, 저기 수납장 있잖아요. 싱크대 아래에 설거지 싱크대 있고 그 아래에 열고 닫는 뭐 냄비 넣고 하는 수납, 수납장 있잖아요. 거기에 넣으셔도 무방한데, 다만 이 신발장보다는 좀 못하긴 하지만 그래도 왔다 갔다 우리가 열고 닫는 좀 어떤 통풍도 되고 온도에도 그렇게, 어, 덜 저거 하니까 거기도, 어, 고려를 해보실 수 있는데 가장 좋은 건 신발장입니다. 선반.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내년 봄까지 보통 고구마를 먹는데 이거를 어, 베란다에 놨다가 날씨가 뭐 한파가 오니까 너무 추우니까 방 안으로 옮겨놨다가 다시 부엌으로 옮겨놨다가 다시 베란다로 옮기고 이렇게 옮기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옮겨, 옮기다 보면 이제 고구마는 온도 변화에 약하다, 민감하다 보니까 오히려 맛도 떨어지고 그, 그 온도에 따라서 온도 차이가 나가지고 혹시나 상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저기 일단 맛도 떨어지고 온도가 지금 보관상 좀 보관, 보관 용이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어, 혹시라도 썩을 확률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건 뭐냐면 한 곳에 적정한 곳 한 곳에 내년 봄까지 먹을 각오를 하고 옮기지 말고 그대로 보관을 하시라는 말씀이시고요. 우리가 왜냐면 대형 뭐 십만 평 이상 농사 짓는 사람들처럼 창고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동 온도 습도 조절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사, 오일간 큐어링을 하셔서 이렇게 말리신 다음에 십오 일 동안 예, 예비 보관을 해놓은 거예요. 예비 방열 보관을 해놓고 호흡이 안정적이 안정기에 들어섰을 때 십 일에서 십오 일 이후에 이렇게 박스를 양쪽에 뚫고, 예, 사각 양쪽에 다 뚫고 박스를, 그리고 이 박스를 신문지에다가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신발장에 보관해 놓으시면, 아, 내년도 아파트 같은 경우 단독주택은 다릅니다. 단독주택은 신발장도 한파로 떨어지면 무도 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는 영, 그 온도가 적합하죠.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 신발장은 양쪽에 현관이 이제 왔다 갔다 엘리베이터 공간이 있고 이제 그걸 막아주는 외벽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단독주택은 좀 다릅니다. 단독주택은 차라리, 어, 예, 사람이 자지 않는 빈방이나 저 방 안 내에 창고나 아니면 싱크대 쪽에 보관하시고 신발장도 얼 수가 있어요. 단독주택은. 근데 아파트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참고하셔갖고 보관하시면 내년도에 아, 충분히 맛있는 고구마를 썩지 않고 싹나지 않고 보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요. 자, 감사드리고요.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